오늘 낮부터 추위가 조금 누그러졌습니다. 내일은 오전부터 비나 눈이 오겠고 울릉도와 독도에는 오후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안수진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 대체로 맑은 하늘에 주말보다 기온이 다소 오르면서 크게 춥지는 않았습니다. 내일은 남해상으로 지나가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으면서 흐린 가운데 오전부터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저녁에는 대부분 소강 상태에 들겠고요. 울릉도와 독도에는 오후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되는 적설량은 경북 동해안으로 일 센티미터 내외고요. 예상되는 비의 양은 오 밀리미터 내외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경주를 제외한 지역들이 영상권을 회복하겠습니다. 낮 동안에는 오늘과 비슷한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유지하겠고요. 현재 경북 동해안 전역에 내려진 건조특보는 내일 비나 눈이 오면서 해제가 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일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흐리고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 아침 기온 영하 일 도에서 삼 도, 낮 기온은 육 도에서 팔 도입니다. 울릉도와 독도는 흐린 가운데 오후에 비가 오겠습니다. 아침 기온 울릉도 사 도, 독도 칠 도, 낮이 되면 울릉도 팔 도, 독도 십 도입니다. 동해상으로도 하늘 표정은 흐리겠고 곳곳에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 바다의 물결 동해 중부해상에서 최고 삼 점 오 미터, 동해 남부해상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수요일부터는 대체로 맑은 날이 많은 가운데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